안녕하세요. 집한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 도당동에 위치한 현장 나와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고요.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릴 겁니다. 테라스 세대가 두 개 정도가 있었는데 하나는 분양이 돼서 나갔고 저는 또 다른 더 넓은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위치가 초중고 굉장히 가까이 인접해 있는데 초등학교가 걸어서 아마 30초 내면은 바로 통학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고요. 내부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굉장히 잘 해놓은 넓은 3룸이기 때문에 한 3, 4인 거주도 굉장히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 세대인데 기존 분양가가 굉장히 좀 높았습니다. 하지만 분양가 조정을 좀 대폭 할인을 했고요. 그래서 4억대로 분양을 받을 수가 있고 기존층 같은 경우에도 4억대로 좀 초반, 중반 정도로 분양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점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일단은 현관부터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 보이시죠? 오른쪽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마련되어 있는데 안쪽에 또 신발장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문 하나 자체도 굉장히 도장 마감으로 깔끔하고 좀 고급스럽게 해놨고요. 하나하나 신경을 쓸 모습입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안쪽을 보면은 시스템장을 이렇게 설치를 무상으로 해뒀습니다. 그래서 물건 보관하시기도 괜찮고 이쪽도 신발장이 있으니까 신발 많으신 분도 여유롭게 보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중문은 불투명 재질로 삼연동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바닥이 전체적으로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화이트 톤과 우드를 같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자, 그럼 사이즈부터 재보도록 할게요. 거실 사이즈가 4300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넓은 대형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 소파 같은 경우에도 4인에서 6인 충분히 놓을 수가 있고 TV도 대형 TV 놓을 수 있습니다. 이쪽 벽면을 인테리어 포인트가 좀 이렇게 들어가져 있죠. 좀 따뜻한 느낌이 좀 주는 그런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이쪽 아래쪽도 바닥과 마찬가지로 좀 통일감을 줬습니다. 이 부분도 괜찮고 월 패드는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천장에 실링 팬도 기본 옵션 넣어드렸습니다. 조명 매립 LED 조명을 중간중간 사용을 했고요. 라인 조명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되네요. 반대로 돌아서 주방 보도록 할 텐데 주방 바닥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폴리싱 타일로 해뒀습니다. 그래서 음식물 같은 게 떨어져도 청소 같은 거 관리하기에도 용이할 것 같고요. 이쪽을 디귿자형 구조로 빼뒀고 여기 한켠에 또 뭐 홈카페나 정수기, 소형가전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실용적으로 좀 빼뒀습니다. 여기 먼저 보도록 하면 단차를 이렇게 뒀습니다. 의자 배치해서 식탁으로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조명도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19 인덕션 이쪽에 있기 때문에 따뜻한 요리 바로 드실 수 있고요. 여기는 싱크볼, 이쪽 뒤쪽에 보면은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리하실 때 상부 전기 쿡탑 쓰시면 되고요. 냉장고 자리는 한 대 들어갈 수 있게끔 마련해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형 가전을 이쪽에 배치해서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하부장도 전부 다 수납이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안방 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3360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침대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은 거실과 다르게 바닥을 따뜻한 느낌의 강화마루로 마감해뒀고 대형 환기창도 준비해뒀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부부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욕실 보면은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를 톤으로 인테리어 해둔 모습이고요. 샤워하기에도 편안한 정도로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로 잘 빼뒀습니다. 자, 이쪽 안방 옆으로 와서 중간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방이고요. 중간방 사이즈 먼저 재보도록 할게요. 중간방은 2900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쪽 방 같은 경우에도 바닥 강화마루, 벽면은 화이트 톤 실크 벽지로 마감해뒀고요. 작긴 하지만 다용도실을 한쪽으로 좀 빼뒀습니다. 여기는 수도가 설치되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잔진 보관 용도로 사용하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세 번째 작은 방 사이즈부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2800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세 번째 작은 방은 드레스룸으로 쓰기에 좋을 것 같은데요. 이쪽 다용도실에 수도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는 이쪽에 설치하시는 게 적당할 것 같고요. 테라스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이쪽 보시면은 채광도 굉장히 좋죠. 자, 그럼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은 굉장히 널찍하고 전체적으로 골드 톤으로 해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안쪽에 물튀김이 적도록 샤워 부스로 해서 건식, 습식 나눠놨고요. 아래쪽 단차 시공까지 해뒀습니다. 테라스 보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라스로 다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굉장히 널찍한 테라스고요. 지금 옆에 세대도 있었는데 분양이 그거는 끝났고 이렇게 테라스 세대 하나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큰 왕 테라스이고요. 이미 합성 데크까지 깔려 있기 때문에 이대로 들어오셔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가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채광이 좋죠. 그래서 뭐 말리는 거나 아니면 화분 키우는 거나 이런 것도 쑥쑥 잘 자랄 것 같아요. 이쪽 보면은 보통 테라스 하면 어닝을 또 따로 추가로 설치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늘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들어오시면은 추가로 뭐 비용적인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이 공간 말고 안쪽으로 또 테라스 공간이 더 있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돌아서 옆쪽에 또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다른 신축 가면은 방금 보신 그 테라스 공간 말고 이 정도 테라스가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거기에 이렇게 2배 정도? 아니 3배 정도 되는 테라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넓은 테라스를 우리 집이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앞에 대로변이라서 전혀 막힘이 없는 그런 테라스이니까요. 주목을 좀 해주시고, 자, 그럼 마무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도당동에 위치한 테라스 세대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채광이 굉장히 좋은 테라스 세대니까 혹시 이렇게 넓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 분양가 할인돼서 4억대부터 분양 받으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